주니토니. 오 크리스마스 트리, 오 크리스마스 트리.
<laughs> 너무 추워.
어? 아기 고양이다.
감기 걸리겠다. 얼른 가보자.
아기 고양이야, 춥지? 여기 장갑 껴.
<laughs> 목도리도 하면 자, 훨씬 따뜻해질 거야.
자, 이제 우리 집 가서 핫초코 마시자.
주니 토니 정말 고마워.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지.
더구나 오늘은 크리스마스인걸. 주위를 둘러봐요. 사랑을 전해요. 누구든 할 수 있어요. 마음을 나눠요.
나도 나눌래.
달콤한 내 간식 크리스마스 쿠키 나누면 더 행복한 우리. 행복 가득한 시즌.
온 세상 밝게 빛나는 오늘.
주위를 둘러봐요. 나눔을 시작해요. 따뜻한 마음 전해지도록. 메리 크리스마스.
주위를 둘러봐요. 도움을 전해요. 누구든 할 수 있어요. 마음을 나눠요.
호호호, 예쁜 마음이구나.
빨강 초록 양말 크리스마스 색깔 나누면 더 행복한 연말.
행복하죠. 행복 가득한 시즌.
온 세상 밝게 빛나는 오늘.
주위를 둘러봐요. 나눔을 시작해요. 따뜻한 마음 전해지도록 메리 크리스마스. 주위를 둘러봐요.
함께 나눠요. 따뜻한 마음
전해지도록.